아, 아, 아. 오케이. 아, 서브럭 사라졌다. 아, 지금까지, 지금, 제가 안 자시는 분들 있나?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차라리 지금 추첨하는 건 너무 아닌 것 같은데. 아, 나도 말 거 지금 가져와야겠다. 그게 가장 좋다. 로스트 스파게팅, 스파게티스, 로스 퍼기니, 퍼기니스, 로스 퍼기스, 프라, 프라그라마 앤, 아, 모르겠다. 그냥 캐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아니, 에프 십일 누르면 저렇게 된다고? 아니, 유기사님도 자고 계신가 보네. 어, 시크릿 럭블. 아, 너는 근데 내가 쇼츠로 돌려야겠다. 자, 시크릿 럭블 들어가자. 시크릿. 과연 제발 네 옆에 있는 네 엄마만 아니면 돼. 아니면 아빠나. 파타스파티토 티센 파타스팟 오케이 파타스팟 오케이 좋았다. 아, 얘도 나눔해야겠다. 아, 나눔까지 얼마 안 남았네. <laughs> 음, 안젤 <coughs> 열두 시간 뒤에 하네, 나는. 다행히 아무도 안 오네. 아, 파타스파 본 사람 있어야 되는데, 하하. 아, 지금 당장 가져와야겠다. 나 너무 해야 할까? 음, 내가 뭘 하기로 했더라? 음, 어떤 계정이 있을까? 이건 첫 번째 계정. 접속. 하이열. 역시 여기에 거의 다 있어. 저 림보 마리아치 아닙니다. 예, 저건, 저건 제 전재산이어서. 음, 어디 갔냐? 첩잡이 어디 갔지? 아, 거래 받습니다. 아무도 없어서 거래를 사람이 있겠나 싶은데, 그, 있으신 분이 들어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거래받아요. 봄길이 스파이더님. 아, 마이 유튜브생 첫 나눔이라니. 기대되는구만. 아, 추첨하는 거 생각부터가 벌써 기대돼. 그래가지고 잠을 설쳤지 뭐야. 이건 아니고요. 아주 잘 잤어요. 스컬 스컬 스컬. 아, 이거 원래 제 겁니다. 이거 제 부계정이에요. 제 닉하고 비슷한, 아, 비슷하지가 않긴 한데 제가 가만히 있죠? 예, 맞습니다. 제 부계정이에요. 범키니 스파이더님. 아, 렘바카 나 좀 해마라 해마라 안해. 렘바카는 좀 아닌 것 같다 이거. 벌철리노 스킬리토.
음, 로스 오르갈리도 시즌 오르갈라. 오케이, 일단 이 계정에 나눔할 거 다 가져왔고, 나눔 안 하는 거를 아니, 할까? 아니 아니야, 이미 친구가 하라고 준 거 있으니까. 로스토리테기니 있다는 거. 아파타스파 산다. 퓨즈만 있었다면 훌륭한 퓨즈 재료였을 텐데. 음, 아깝구만. <laughs> 아스리슬쩍 아스리슬쩍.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어떻게 사는 건지 모르겠다니까. 이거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니 저걸 어떻게 쓰는 거야? 일 엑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디지털도 가져가 주시고, 음, 디지털 넣고, 그 다음에 자연 스폰으로 뜬 시클레테이라 바이시클테이라 아니 시클레테이니 시클레테리아 바이시클 에 비시클레테리아 아무튼 가져가지고 마지막 하나 본미니터 엘로스 본본미니 구진가 아니 그냥 큰 본본미니 구진. 좋았다. 그 다음 북에로 넘어가자. 아, 다음 폰 북에는 너였었던 것 같은데. 음, 뭐야, 비번 어딨어, 뭐야. 어, 이거. 저녁 때여서 그런지, 아니, 지금 이른 시간대여서 그런지, 음, 역시 조금만. 어, 어, 그럼 이제 그 다음.
이건 두 번째 계정. 어, 여기 이거 아니잖아. 이 계정 아니네. 이 계정이 아니었어. 이런. 떡 계정이었나? 에스비알엠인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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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계정이다. 어, 여기에 바로 내 친구가 나눔해달라고 저한테 기부한 시크릿들이 그득그득합니다. 로스 두마이아 스팟이 일반인 뭐 얼마를 버냐? 아니고요. 예, 맞습니다. 아, 로스 모빌리스. 뭐다 로스 모빌 세 개네? 뭐야? 나 좀 지리인데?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아, 이짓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카를 얻습니다. 로스라리토스 디센트랄라라. 아, 라이브 이름 바꿔야겠다. 음, 어떻게 끄지? 기억이 안 나는데.